우목인서, 예. 친구 간에 화목하고 어질고 용서해야 한다. 이게 이, 이렇게 길게 설명을 해줘야 되는 건데 그냥 우목인서 형제끼리 우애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우목인 형제끼리 우목하라. 이게 그 뜻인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친구 우자인데. 예. 그러니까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 번은 읽어는 제가 드리겠습니다. 이거하고 분명히 다르기 때문에 이건 제가 번역을 한 겁니다. 신실성근, 믿음이 굳고 근면함이 정성스러워야 한다. 충의기절, 충성과 절의를 가져야 한다. 손양공근, 겸손과 겸양하고 공손하고 삼갈 줄 알아야 된다. 제가 번역한 거라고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명지달견, 밝은 지혜와 사리에 맞는 견문과 학식을 가져라. 저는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그 다음에 여덟 번째, 염직결청, 청렴하고 곧고 깨끗하고 맑아야 한다. 이게 관리로서의 의미를 얘기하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건 전장에 나갔을 때고 용단무협은. 정의공리도 마찬가지로 관리로서의 가져야 할 덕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정의공리. 말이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공리라는 뜻은 지금 잘 사용을 않죠. 도리에 맞고 공명하게 처리하라, 공정하게 처리하라, 뭐 이런 뜻이라고 저는 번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삼 세 가륵단군 때에 이런 삼륜 구서지훈을 만들었는데 삼륜에 대한 내용은 이거고 구서에 대한 내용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시대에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는 이 삼륜 구서를 통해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네. 다시 본문입니다. 가륵단군 삼 년 불열애가 세상을 떠나고 아들 두라문이 즉위하였다. 을사, 을사년 구월에 천황께서 조칙을 내려 말씀합니다. 조칙 내용입니다. 조칙 내용도 그냥 읽어보고 넘어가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천하의 대본은, 천하의 가장 큰 근본되는 내용은 뭐냐? 내 마음의 중도일심 자리에 있다. 중도일심. 가운데 중이죠. 가운데 중을. 가운데 있는 중심을 잃지 않는 것을 제일 중요하게 여긴다는 뜻으로 중도일심이라고 설명할 수도 있습니다. 사람이 일심의 중, 자리를 잃으면, 그러니까 중도일심의 그 정신을 잃으면, 자리를 잃으면 어떤 일도 성취할 수 없고 만물의 중도일심을 잃으면 그 몸이 넘어지고 엎어진다. 그러니까 자기의 근본되는 것을 딱 중앙에 핵심적인 것을 자기가 딱 갖추고, 지금으로 얘기하면, 우리가 지금 얘기하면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정체성, 가치관 같은 거로 얘기할 수 있는데 그것이 확고히 잡혀져 있으면 이런 뜻입니다. 그게 잡혀져 있으면 잘 되는 거고, 잡혀져 있지 않으면 이렇게 엎어져, 넘어지고 엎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임금의 마음은 위태롭고 백성의 마음은 미혹하니 모든 사람이 균일하게 갖고 나온 천부의 성품을 잘 닦고 간직하여 조화의 중심자리를 확립해 잃지 않은 후에 일심 자리에 확고히 안주할 수 있다. 이건 제가 설명을 안 드려도 이해되실 거라고 봅니다.
그 다음에 중정과 일심의 도는 아비된 자 마땅히 자애롭고 자식된 자 마땅히 효도하며 임금된 자 마땅히 의롭고 신하된 자 마땅히 충성하며 부부된 자 마땅히 서로 공경하고 형제된 자 마땅히 서로 우애하고 노인과 젊은이가 마땅히 차례를 지키고 친구끼리 마땅히 서로 믿음을 가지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 관계에 대해 무엇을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것을 이 당시에 가륵단군 때의 성운으로서의 성운으로, 그러니까 지침으로서 백성들한테 내려줬다는 내용입니다. 제가 설명 안 드려도 이건 뭐 다 이해되실 것 같습니다. 아비된 자는 아비답고, 자식된 자는 자비답, 자식답고, 임금된 자는 임금답고, 신하된 자는 신하답다는 얘기인데, 이 이야기도 어디서 많이 들은 내용이죠, 여러분들이. 제가 그래서 자꾸 수리부작을 얘기하는 겁니다. 아, 공자는 자신이 유교를 만들지 않았고 옛날부터 있었던 것을 자기는 기술, 적었을 뿐이다. 아니고 가르쳤을 뿐이다라고 분명히 본인 입으로 얘기했습니다. 수리부작이라고. 그런 의미에서 이제 이런 내용이 있는 게 아닌가 저는 얘기가 됩니다. 이게 이제 공자가 한 얘기죠. 임금은 임금답고 신하는 신하다우며 아버지는 아버지답고 아들은 아들답고 이런 내용이 이제 논어에 나오는 겁니다. 논어 안연편에 나오는 건데 이 내용과 이거와 너무 유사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고대에서부터 있었던 고대의 그 동북아에 있었던 그 위대한 나라 환국과 단국과 고조선에서 이미 정착된 것들이 중화 쪽으로 넘어가는 과정에 공자나 노자, 도덕경 같은 것이 만들어지지 않았는가 하는 것을 한번 염두에 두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 말이 맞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 하고 연구해 볼 필요는 있다고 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예. 중도일심. 그러니까 중도가 뭔 뜻인지 여러분들이 많이 아실 거고, 그, 그 일심, 일심도 무슨 뜻인지 알 겁니다. 이거는 결국 우주와 내가 일체되는 거하고 똑같은 뜻으로 다 설명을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 있습니다. 다시 본문입니다. 여기도 어려운 말이 좀 제법 많이 나옵니다. 몸을 삼가 공손하게 검소하며, 공손하고 검소하며, 몸을 삼가. 그러니까 함부로 행동하지 않고 이렇게 정제되고 절제되고 참을 줄도 알고 그렇게 해서 몸을 삼가 공손하고 검소하며 학문을 잘 닦고 맡은 소임을 연마하여 지혜와 능력을 개발하고 널리 이롭도록 서로 권면하고 자신을 완성하여 자유자재하며 만물의 이치를 깨쳐 차별 없게 하라. 이것도 이제 계명으로 지금 나오는 겁니다. 이런 내용을 백성들한테 널리 알려서 백성, 옛날에는 백성을 내가 이끌어가야 되는 존재고 내가 가르쳐줘야 되는 존재로다가 고대에는 인식을 했었습니다. 지금하고는 전혀 다른 차원에서의 백성과 임금의 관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천하의 일을 자임하고 국통을 존중하고 국법을 확실히 지켜 각자 자기 직분을 다하고 부지런함을 권면하여 생산을 보존하라. 국가의 일이 있을 때 몸을 던져 의를 실천하고 위험을 무릅쓰고 용맹히 전진하여 만세토록 무궁한 복을 마련하라. 이는 짐이 너희 백성과 함께 간절하게 마음에 새겨 소홀히 하지 않는 것이다. 너희가 한 몸이 되어 완전하게 실천하기를 지극한 뜻으로 바란다. 이를 잘 공경하여 받들라. 아, 여기 이제 이렇게 어려운 말들이 쭉 나옵니다. 아, 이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말이 어렵습니다. 예. 이건 제 오사구 단군이 즉위를 해서, 그러니까 왕으로 즉위를 한 때에 백성들한테 내린, 아, 이렇게, 이렇게 자신도, 자신도 국가를 통치를 하는 것을 이렇게 하고, 백성들도 이런 뜻을 따라서 같이 국가를 만드는 데 도움을 갖자는 의미로 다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사구 단군 때에 즉위하고 나서 나온 말들입니다. 앞에 본문 내용들을 제가 지금 정한 것뿐입니다. 예. 예. 칙신공거. 예. 굳이 설명을 하면 몸을 삼가 공손하고 검소하라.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학문을 닦고 맡은 소임을 연마라. 그게 수학연업입니다. 계지발능, 지혜와 능력을 개발하라. 홍익상면, 널리 이롭도록 서로 권면하라. 서로가 이롭도록 서로 도와, 도와주려는 겁니다. 도와주고 밀어주고, 어, 성기자유, 자신을 완성하여 자유자재하라. 아, 이건 완전 철학적인 내용입니다. 여섯 번째, 계물평등. 이건 요즘도 많이 쓰고 있는 말 중에 어디 뭐 칼럼 같은 거 읽다 보면 종종 나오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계물평등. 마음의 이치를 깨쳐 차별 없게 하라. 이런 상당히 철학적인 내용과 그 다음에 이제 예절적인 면이 같이 섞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 오사구 단군 때, 에, 그 단군 안검으로서, 아니, 아니, 단군으로서 즉위하면서 네 번째 단군으로 즉위하면서 했던 말들을 좀 정리를 했습니다. 다시 한번 그래도 읽어볼 필요 있을 것 같아요. 몸을 삼가 공손하고 검소하라. 둘째, 학문을 닦고 맡은 소임을 연마하라. 세 번째, 지혜와 능력을 개발하라. 네 번째, 널리 이롭도록 서로 권면하라. 여기까지는 그냥 일반적인 내용인데, 여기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이제 철학적인 내용입니다. 자신을 완성하여 자유자재하도록 하라. 여섯 번째, 만물의 이치를 깨쳐 차별 없게 하라. 야, 계물평등이 참 어려운 철학적인 얘기가 여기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원문입니다. 본문 내용에 있는 내용인데 여기선 제가 설명드릴 건 없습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제가 읽어드리면 어, 어떤 내용이 있었구나 그러는 것을 그냥 이해하고 넘어가면 되겠, 되겠습니다. 예.
두라문이 사 세, 사 세 왕입니다. 그러니까 마한의 왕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거는 마한의 왕을 얘기하는 겁니다. 세상을 뜨자 아들 을불리가 즉위하였다. 을불리가 세상을 떠나 아들 근우지가 즉위하니 오사구 단군 을유년이었다. 경인년, 경인년에 장정 삼십 명을 보내 살수에서 배를 건조하게 하였다. 그곳은 진안의 남해다. 그러니까 살수 밑에, 그러니까 진안의 밑, 밑에가 살수라는 곳이 있, 있다는 겁니다. 살수는 여러분들이 우리가 살수대첩이라는 그것도 얘기가 나오는데 이 살수에 대한 얘기는 여러 가지 설이 있습니다. 뭐 크게 나누면 한 네 가지 정도가 나오는데 제가 그 지명과 위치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 안 드린다고 앞서도 선언한 바 있습니다. 마한왕이 명을 받고 상춘에 들어가 구월산에서 삼신께 제사 드리는 일을 도왔다. 시월에 모란봉 산기슭에 별궁을 지어 천황께서 순수하실 때 머무실 장소로 삼았다. 이건 뭐 저희들이 그냥 넘어갈 수밖에 없는 내용입니다. 특별한 내용이 있는 것이 아니고 뭐 지적해서 설명해 드릴 만한 것도 별로 없습니다. 그냥 그 있었던 사실만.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이제 빨간 걸 제가 표시했는데 이걸 한번 여러분들이 왜 빨간 것도 표시했을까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조의 하사와, 조의는 옷입니다. 옷. 그 당시에 입었던 옷을, 옷 중에 한 가지 종류인데 조의와 하사는 이제 내려줬다는 거죠. 예. 가관, 네, 이 머리에 이렇게 쓰는 거를 이렇게 씌워줬다는 얘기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본문을. 단군께서, 단군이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매년 삼월에, 중요한 내용입니다. 매년 삼월에 마한에 명하셔. 어디에 마한? 진안, 번한, 마한이 있잖아요. 진안, 번한, 마한이 있는데 단군이, 그러니까 진안의 왕이 마한의 왕한테 명을 해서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진안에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대단군이 있고 부단군 둘이 있었다. 예. 그 다음에 단군이 있고 좌현왕, 우현왕이라고도 표현을 했다. 예. 그러니까 그것이 마한과 번한입니다. 예. 좌현왕, 우현왕이 마한에 명하시어 친히 군대를 사열하시고 사냥을 하셨다. 십육 일에 기린굴에서 천제를 올릴 때 조의를 하사하고, 예, 조의를 하사하고, 이 조의, 예, 조의 하사하고 관을 씌우는 예식을 행하였다. 그러니까 관을 씌워주는 게 죠. 그러니까 부단군한테 이렇게 머리에다 씌워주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면 또 그 당시에 다른 그 마한에 있는 벼슬, 관직에 있는 사람들을 어 이렇게 그 벼슬을 주면서 이렇게 머리에 씌우는 관, 이 관이 곧 옷, 옛날에는 의복, 의복하고 이 머리에 쓰는 관이 그 사람의 관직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예식을 행해야 했다는 거예요. 이어서 가무와 온갖 놀이를 행하고 펴하셨다. 이 의미는 절대 권력을 가진 것이 진한이었고 마한과 번한은 거기에 정치적으로 예속이 되어 있어서 명령을 받고 그것을 실천하도록 만드는, 실천하도록 하는 영향력을 일부만 가지고 있는 걸 얘기하는 것을 여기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갑인년에 근우지가 세상을 떠나고 아들 우르지가 즉위하였다. 우르지가 세상을 떠나니 아우 궁우가 즉위하였다. 궁우가 세상을 떠나니 자손이 없어 두라문의 왕, 두라문의 아우 두라시의 증손 막연 구세왕 이 명을 받들어 마한의 왕위를 계승하였다. 이 왕을 계승하는 것도 누구의 허락에 의해서? 단군에 의해서, 진한의 단군에 의해서 이게 지정이 되고 인정을 받아야지만 되는 겁니다. 우서한 단군, 팔 세 단군이, 우서한 단군이 백아강에 순행하여 머무시며 밭의 경계를 정해 땅을 나누어 주고 내 집을 한 구역으로 정하도록 명하였다. 그리고 각 구역에서 일승씩 각출하여 마을에 나누어 지키게 하셨다. 요 내용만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군께서, 이 말은 들어가 있지 않지만 결국은 이 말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매년 삼월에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해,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아, 진한이 있고 마나, 마한 번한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진한이 단군이고 그 다음에 마한과 번한은 부단군입니다. 근데 이 부단군이 다스리는 그 진한, 진한이 아닌 마한과 번한은 매년 매년 가서 순시를 한 거예요. 야, 니네들이 제대로 나라를 다스리고 있느냐, 아니면 내, 내 명을 제대로 다 받아서 지시사항을 따르고 있느냐, 이거를 매년 봤다는 거예요. 매년. 예. 근데 언제? 삼월에. 삼월. 삼월이 좋잖아요. 봄이 왔으니까. 마한의 명에서 친히 군대를 사열하고 사냥을 하였다. 그러니까 군권도 완전히 장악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예. 그것을 여기서 이해할 수 있는 겁니다. 그 천제를 올릴 때 조의를 하사하고, 예. 이 조의는 그 당시에 있었던 관리가 입던 의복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관을 씌우는 예식을 행하였다. 그러니까 벼슬도 내가 여기서 내린 거예요. 진한에서. 그리고 즐거움을 이제 주는 거죠. 가무와 온갖 놀이를 행해서 즐겁게 그날 마음, 마음을 다 풀고 다 같이 화합하는 기회로 만들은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조의라는 것이 무언가 생각을 해보면 이 조자를 보면 이, 이 조자거든요. 흰 백자에다가 일곱 칠자예요. 그게 무슨 뜻을 담고 있느냐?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우리 한민족을 얘기할 때 늘 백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백. 백이 뭐죠? 하늘에서 내려온 태양입니다. 이게 백은. 이해되세요? 이 백은 하늘에서 내려온 태양입니다. 이게. 예. 그러니까 우리는 태양족인 것을 그대로 선언하는 것을 들어있는 것이 백입니다. 예. 그 다음에 그래서 백두산이라는 것도 이 백을 쓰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칠은 뭐죠? 우리가 일곱에 대한 문화를 가지고 있죠. 칠성, 북두칠성, 칠성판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거하고 그러니까 우리 동이족만이 입는 옷이었을 가능성을 동이족이 가지고 있는 그 상징성과 아, 그 정통성을 그대로 표현하고 있는 그 옷 중에 하나가 조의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요약을 하면 이겁니다. 삼한관경제가 그대로 유지됐다는 건데 정기적인 행사로 이루어졌다는 거고, 군권이 확립이 돼서 진한 체제에 의해서 유지가 됐다는 거. 그 다음에 군신관계로 유지가 됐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시해. 시해는 이제 온갖 놀이를 해주고 지원을 해주는 것 체제를 볼 수 있습니다. 왕위 계승은 어떻게 됐는가에 대해서 좀 전에 보면 왕위 계승에 대해서 여러 가지가 지금 나와 있잖아요. 다시 한번 예전에도 설명드렸지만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왕위 계승은 첫 번째 뭐 말하나 마나 왕자, 태자가 되는 겁니다. 태자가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오과의 무리 중에서 나오기도 종종 했습니다. 그 다음에 부단군 중에서 단군으로 승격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후들이 다시 돌아오는 경우가 있고, 반란에 의해서 어, 어, 단군, 그러니까 국권이 넘어가는 경우도 고조선에서는 몇 번 나옵니다. 예, 고조선뿐이 아니라 고조선이 망했을 때도 북부여 탄생을 하는 과정에서 보면 뭐 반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란은 고조선에서 몇 번의 반란이 일어났는데 거기에 대한 거는 이 뒷부분에서 자세히 나오, 나옵니다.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환도 문명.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여기서 환도 문명이라는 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정통 사상과 철학을 문화로 다 완성되고 문명으로 만들어진 것을 얘기하는 건데, 그것이 번성하는 그 상황을 여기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노을단군, 그러니까 십 세 단군입니다. 열 번째 단군. 노을단군 임인년에 막연히 세상을 떠나고 아우 아화가 즉위하였다. 그냥 노을단군이 막연히 세상을 떠났다는 표현을 했는데 그건 여러분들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어떻게 돌아가시는 게 막연한 건지 뭐 그건 여러분들이 느낌으로 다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십일 세 도혜단군께서 강력한 의지로 개화에 힘써 평등하게 다스릴 때 단군의 명을 받들어 대성산 기슭에 대시전을 짓고 대동강에 큰 다리를 건설하였다. 이 대시전이라는 거 여러분들이 한번, 대시전 이렇게 쓰는데 크게 시작한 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 고을마다 전을 두어 경당을 설립하고 칠해 제신의 의례를 정하여 삼륜구서의 가르침을 강론하니 환도 문명이 번성하여 국경 밖까지 소문이 나게 되었다. 하나라 왕근이 사신을 보내 방문을 바쳤다. 하나라에서도 이렇게 조공을 바쳤다는 겁니다. 제가 뭐 조공이니 뭐 조정이니 이런 거에 대해서 그 조자의 의미는 제가 앞서서 자세히 설명을 드린 적이 있기 때문에 아, 그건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사년에 아화가 세상을 떠나고 아들 사리가 즉위하였다.
아한 단군 을묘년에 사리가 세상을 떠나고 아우 아리가 즉위하였다. 고불리 단군 을유년에 아리가 세상을 떠나고 아들 갈지가 즉위하였다. 갈지가 세상을 뜨니 대음 단군 무신년에 아들 을하가 즉위하였다. 여러분들 이런 거 보시면서 그런 생각 안 드세요? 저는 이런 걸 보면서 진짜 느끼는 거가 이게 가짜 책이라고 그러는데 어떻게 이런 이름들을 이렇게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면서 언제 죽고 언제 죽고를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가짜라고 그러면. 도저히 그거는 역사를 어떻게 그렇게 만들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걸 꿰 맞춰보면 다 답이 나오는데 중국 역사서와 우리 환단고기를 이렇게 꿰 맞추면 결국은 어떤 점이 맞는 건지 틀리는 건지 그 다음에 서로 연결되는 점을 찾을 수 있는 건데 그걸 아주 이렇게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것이 환단고기입니다. 근데 오늘 여기서는 전에 대한 설명도 이거 제가 자세히 설명을 드린 적이 있으니까 대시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